신의 직장이라고 불리는 공기업 중에서도 주목과 관심을 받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금융공기업. 실제로 금융공기업 중 일부가 본사를 수도권에서 지방으로 옮겼지만 입사 경쟁률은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면서 취준생 선호도가 여전히 높다는 사실을 증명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취업준비생이 금융공기업으로 인식하는 곳 중에서도 하반기 채용 진행 여부와 채용 규모, 연봉 수준, 현직자 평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기업 탑3를 알아보겠습니다. 3위. 한국수출입은행. 대한민국 은행은 크게 세 종류로 나뉘어요. 제1금융권과 제2금융권, 그리고 제3금융권. 여기서 제1금융권은 다시 일반은행과 특수은행으로 구분되는데요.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시중은행을 비롯해서 지방은행과 인터넷은행, 외국은행이 일반은행에 포함된다면 이번 영상에서 3위를 차지한 수출입은행은 특수은행에 해당됩니다. 특수은행이란 일반은행과 다르게 특별법에 따라 설립된 은행을 말하는데요. 기본적인 은행 업무뿐만 아니라 은행의 설립 목적에 맞춰서 특별한 조건을 가진 사람들에게 혜택을 제공하는 업무를 수행하죠. 그런 의미에서 수출입은행의 경우 1976년 해외에 진출하는 국내 기업을 지원하기 위한 목적으로 설립된 만큼 중소기업과 중견기업의 수출입 및 해외 진출 지원 등에 관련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외경제협력기금과 남북협력기금을 위탁 운용하는 동시에 한국무역보험공사와 같이 수출신용기관 업무도 수행 중이고요. 한편 수출입은행은 아시아와 유럽, 아메리카, 아프리카 등 세계 곳곳에 해외 사무소와 현지 법인을 두고 있는 데다 최근까지 5번째 글로벌 법인인 싱가포르 법인 설립을 추진해 왔는데요. 자연스럽게 현직자들은 업무 강도나 워라밸, 사내 분위기를 포함해서 특수금융에 관련된 업무 경험을 쌓을 수 있고 해외 진출 기회가 다양하다는 점을 장점으로 꼽았습니다. 회사가 여의도에 위치하고 있는 만큼 접근성이 좋다는 이야기도 있었고요. 하지만 지방 이전 이슈에 따른 부산 이전 가능성이 있고 순환근무를 해서 커리어 개발이 어렵다는 부분은 단점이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순환근무의 경우 장점이라고 말하는 현직자도 있었어요. 참고로 수출입은행의 신입사원 초봉은 4,500만 원대, 정규직 직원들의 근속연수는 약 13.9년이었는데요. 지원할 준비를 하고 있거나 영상을 통해서 기관에 관심이 생긴 취업준비생들을 위해서 채용 일정도 잠깐 확인해보면 이번 달 말에서 다음 달 사이에 하반기 채용을 시작할 예정이라고 해요. 매년 30명에서 40명 내외로 신입사원을 선발했던 만큼 한국수출입은행 입사를 노린다면 놓치지 말고 지원하세요. 2위 금융감독원. 1997년 대한민국은 금융감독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을 설치해 국민경제 발전에 기여하겠다는 목적으로 한 법률을 제정했습니다. 그리고 분리돼 있던 은행감독원과 보험감독원, 증권감독원, 신용관리기금을 통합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금융감독위원회를 설치하고 산하기관인 금융감독원을 출범했죠. 이름이 비슷해서 헷갈리기 쉽지만 기관의 성격과 사업 영역에서 분명한 차이가 있는데요. 간단하게 설명하면 금융위원회가 머리, 금융감독원은 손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어요. 실제로 금융위원회는 금융정책과 제도를 수립하고 금융에 관련된 주요 사항을 심의 및 의결하는 등의 권한을 행사합니다.
반면에 금융감독원은 금융기관의 업무와 재산 상황에 대한 검사를 하거나 해당 검사 결과와 관련해 법률적 제재를 가하는 일, 그리고 공인회계사 시험 업무 주관처럼 법령에서 금융감독원이 수행하도록 하는 업무 등 금융검사와 감독 업무를 중점적으로 수행하는데요. 그렇다 보니 공기업으로 오해하기 쉽지만 엄밀히 따지면 금융감독원의 경우 법적으로 지정된 공기업은 아닙니다. 하지만 채용 절차가 금융공기업과 동일하기 때문에 취업준비생들 사이에서는 금융공기업으로 인식되면서 금융공기업 A매치에 함께 이름을 올리고 있죠. 어쨌든 우리나라 주요 금융정책에 영향을 미치는 대표 기관 중 한 곳인 만큼 현직자들 역시 사회적 인식과 기업의 인지도가 좋고 금융규제 분야에 대한 전문성을 키울 수 있다는 점이 좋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업무 특성으로 인한 부담과 책임감이 크고 사기업과 비교했을 때 급여가 아쉽다는 이야기도 공통적으로 확인해 볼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알아본 신입사원 초봉은 약 4,700만 원대였습니다. 금융감독원은 이번 달 말부터 종합직원인 5급 채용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신규 채용 직원 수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데다 올해 5급은 130명 정도 채용할 계획이라고 하니까 참고하세요. 1위 KDB산업은행. 1950년에 발생했던 6.25 전쟁 이후 우리나라는 산업 기반이 무너져 있었어요. 그래서 정부는 산업을 개발하고 국민 경제를 발전시키기 위해 한 법률을 제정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한국산업은행을 설립했죠. 산업자금을 공급 및 관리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었던 만큼 설립 이후 도로, 항만, 철도 같은 사회 간접자본 형성 또는 중화학공업 개발에 필요한 대규모 장기성 자본을 융통해주거나 이를 위한 산업금융채권 발행권을 독점하고 금융국제화 촉진 및 국제자본시장 진출을 선도하는 역할을 중점적으로 수행했는데요. 그러던 중 2008년에 민영화가 추진되면서 산은금융지주와 한국정책금융공사로 나뉘었어요. 하지만 이후 한국산업은행법이 개정되고 분할됐던 산은금융지주와 한국정책금융공사가 다시 합쳐지면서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한국산업은행이 탄생하게 됐습니다. 현재는 개인금융도 일부 수행 중이지만 주로 기업 대출과 투자, 보증, 금융주선, 외환거래 등 기업금융 중심의 사업을 하는 동시에 기간산업안정기금을 운영하는 특수은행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그런 만큼 현직자들 역시 기업의 장점으로 기업금융부터 기획까지 다양한 업무를 경험해 볼 수 있다는 점을 꼽았어요. 반면에 단점으로는 순환근무로 인해 이동이 잦고 조직 문화가 보수적이며 특히 기업 특성상 정부 정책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한편 지난해를 기준으로 신입사원 초봉이 약 5천만 원대, 평균 근속연수는 17.5년을 기록하고 있는 산업은행은 지원 경쟁률이 높은 것으로도 잘 알려져 있어요. 그만큼 입사를 꿈꾸는 취준생이 많다는 이야기일 텐데요. 9월 8일에서 22일 사이 하반기 채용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참고로 작년 상반기 채용에서는 56명, 하반기에서는 92명을 채용했는데요. 올해 상반기의 경우 15명을 채용하기는 했지만 일반 신입 행원이 아닌 전문 인력을 뽑았어요.
자연스럽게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100여 명 정도를 채용할 것으로 기대되는 만큼 산업은행의 채용 일정을 반드시 기억해두세요. 이번에는 취업 준비생들의 기준에서 금융공기업으로 분류되는 곳 중 하반기 채용 진행 여부와 채용 규모, 연봉 수준, 현직자 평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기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2022년 하반기 원하는 결과를 확인할 수 있도록 기도할게요.